네, 안녕하세요. 이다클리닉 허선영 원장입니다. 지금 보고 계시는 우리 고객님께서는 원래 귀가 이쪽 귀는 예쁜 귀이셨고 반대쪽 왼쪽 귀 같은 경우는 약간 접힘이 더 심하셨던 케이스입니다. 그런데 이제 접힘이 심한 쪽을 교정하면서 양쪽 대칭을 맞추기 위해서 조금 오른쪽도 같이 진행이 된 케이스인데요. 보시게 되면은 귀의 중간 3분의 1 부분이 안쪽 귓바퀴에 가려져서 보이지가 않습니다. 바깥 귓바퀴의 경우에. 이 경우 이제 필러를 양쪽에 3.5 정도씩 토탈에서 한 7cc 정도의 필러로 교정을 해드린 케이스고요. 언제든지 이 귀의 형태라든지 또는 귀의 각도라든지 또는 약간 뭐 관상이나 사주나 이런 데서 더 좋게 보이기 위해서 귓볼 여러 가지 부위들을 다 귀필러로 교정이 가능합니다. 네, 그리고 실제로 귀필러 하시고 팔자가 피셨다. 조금 너무 말이 좀 저렴해 보일 수도 있긴 하지만 어쨌든 그런 말씀 많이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미용적으로는 또 굉장히 귀가 또렷하게 보이면서 더 얼굴이 작아 보이고 더 어려 보인다 이런 말씀을 또 많이 하시고 또 감사 인사 많이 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. 네, 그리고 저희는 이제 귀필러 진행하신 분들께서 많이 해주시는 말씀 중에 정말 귀필러 장인 맞네요 라고 해주실 때가 있는데 그때 정말 감사하고 행복합니다. 네, 이다클리닉 허선영 원장이었습니다.